그 다음 66페이지 또 읽어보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석상천하의 중거 태수자 개석주지하니 지구봉건위시 시자가 내왈 약계 주지인된 수명선사은이다.
수, 주지, 시구, 시절, 월,
태왈 선사유 신마은이고 아해부득이니다. 건알 선사 심상교인하되 휴거헐거하고 냉추추지거하며 고며 향로거하고 일조백령거하며 만년일령거라 하시니 기여즉 불문하되 여하시 일조백년거니고 태분하되 차단명색 일변사라 건운하되 원래 미해선사은이라 태운하되 장향내하야 향연진처에 아약거 부득이면 즉 불의선사의리라. 좌우즉 장향한데 향연미진에 태즉하거니라. 이 석상 경저 스님의 이제 그 이제 제자들 간에 이제 그런 법을 이으면서 이 이제 이 구봉 스님하고 이제 태수자라는 분이 있었는데, 태수자는 현태수자죠. 이분이 이제 이 생사자재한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그냥 몸을 버려버리잖아요. 그런데도 이 구봉수자는 인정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선사의 뜻은 꿈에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이 선가에서는 안목을 그렇게 중요시하는 거예요. 안목이 없으면 8만 년을 앉아도 소용없고, 뭐 서서 죽고 앉아서 죽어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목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뭐 당신 뜻대로 가는 거는 선정력이 없으면 불가능하잖아요. 그것도 엄청 대단한 거죠. 이렇게 가는 사람이 뭐 드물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사의 그 감별법이거든요. 그게요. 선사가 이제 수행자를 테스트하는 7가지 방법을 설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태수자를 후계자로 하려고 하니까 이 모시던 시자예요. 구봉스님이 시자인데 그 큰 스님의 뜻은 시자가 제일 잘 알잖아요. 옆에서 항상 시봉하니까. 그러면 이제 그 시자 입장에서는 큰 스님 뜻을 아는 사람이 후계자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면 이 7가지 이걸 아시냐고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태수자는 별거 없다. 그냥 비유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열심히 하면 된다. 이런 비유일 뿐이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태수자는 그렇게 안 보고, 구봉서자는 그렇게 안 보고 여기에 깊은 뜻이 있다고 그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니까 그 큰 스님이 이걸 가지고 테스트를 했지. 그러면 뭐 아무것도 아닌 비유를 가지고 왜 그렇게 했겠냐 이거죠. 이제 그런 지침입니다. 이제 요 내용을 한번 또 보시면요. 요 이제 번역에서는 석상경제라고 해도 보통은 석상경저라고 많이 읽어요. 이 스님은요. 이제 석상산에서 이제 참선을 너무 잘했어가지고 이제 별명이 고목상입니다. 고목처럼 앉아 계셨다는 거예요. 이 석상 스님이 석상산에서 법문해서 그래서 석상이라는 말이 들어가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정의 쌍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의 쌍수거든요. 이 앉아서 죽고 뭐 서서 죽고 8만 년을 앉아 있고 이게 선정력이잖아요. 선정력이 아무리 있어도 이 불교는 지혜의 종교고 혜명을 잇는 거잖아요. 지혜를 더 중요시하거든요. 그래서 깨달음이 없으면 인정 못하겠다는 거예요. 뭐 생사자재한 모습을 보여도 나는 인정 못하겠다 이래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의 쌍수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사마타 위빠사나가 경전해야 된다는 뜻도 되고요. 석상경저 선사께서 입적하신 뒤 대중들이 남악 현태 수좌한테, 이제 이분이 제일 이제 그래도 이 도가 높았나 봐요. 그 뒤를 이어 주지를 맡으라고 추천하였습니다. 당시에 구봉 도건 스님이 시자였는데 구봉 스님이 그 말을 듣고 이렇게 제의했다는 겁니다. 스승님의 뒤를 이어 주지를 맡으려면 모름지기 스승님의 뜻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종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깨달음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걸 이제 7가지 적어라 해갖고 석상스님의 7거라 해요. 석상 7거라 해요. 휴거 헐거니 뭐 유명하잖아요. 거자가 다 붙으니까. 이걸로 테스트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뭘 화두를 깨쳐도 그걸 설명을 못하면 완전히 안 게 아니에요. 완전히 깨쳐도 설명할 수 있어야죠. 그죠? 그래야 중생교화도 되는 거고 자기만의 깨침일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분명히 깨쳤다고 뭐 하는데 보면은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는 완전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리로 일러라 했을 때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러자 현태수좌가 반문했습니다. 스승님한테 무슨 뜻이 계셨어? 나는 뭔지 잘 모르겠어. 하니까 이 구봉 도건 스님이 말했다는 거예요. 스승님께서는 평소에 사람들한테 늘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즉 쉬는 듯이 그친 듯이 그렇게 마음을 텅 비우고 닦아가라. 휴거헐거하라. 싸늘하게 식은 듯 그 마음을 고요히 닦아가라. 냉추추지거하라. 오래된 절의 향로처럼 그렇게 오래오래 닦아가라. 교모 고묘 향로거하라. 한 폭의 흰 비단처럼 그렇게 깨끗하게 올곧게 닦아가라. 일조 백년 거하라. 한 생각에 만년이 스쳐 지나가듯 간절하고 집중해서 닦아가라. 1년 만년 거하라. 이 말이 다 유명한 말씀이거든요. 하셨는데 다른 것은 그만두고 한 폭의 흰 비단처럼 그렇게 깨끗하게 올곧게 닦아가라는 것은 무슨 뜻인지 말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1조 100년거를 설명해 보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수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다른 깊은 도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평상적인 물건으로 비유하여 대중들에게 챙려하신 것뿐이요. 열심히 하라는 뜻일 뿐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자 스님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원래 스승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정말로 모르셨군요. 꿈에도 몰랐다는 거죠. 그러자 현태수좌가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화가 났겠죠. 자기를 인정 안 해주니까.
그래서 이제 실력을 보이는 거예요. 그대가 나를 우습게 보는데 향로에 향을 담아오시오. 향령이가 닿을 때까지 내가 만약 죽지 못한다면, 가지 않는다면 그때는 정말로 스님의 뜻을 모른다고 하는 말을 인정하겠소. 좌우에 있던 스님들이 곧바로 향로에 향을 담아 불을 붙였는데 향연기가 다 사라지기도 전에 현태 수좌는 안연채로 입적해 버렸습니다. 대단한 선능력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 구봉 시자 스님을 인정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 뜻을 몰랐다는 거예요. <laughs> 못 깨쳤다 이거. 자기가 보기에는. 왜냐면 스님을 평생을 모셨으니까 알잖아요. 무슨 그게 뜻인지. 그거는 대충 맞춰야지. 그래 모르겠다 해버리고 그냥 자기가 선정력 이 정도니까 날 인정해라 하는 것밖에 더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몰랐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게송이 이제 유명해가지고 이 이제 휴거라 하는 것은 이제 일체 망념이 이제 망념의 움직임이 그친 상태거든요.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이 하나의 뜻이 있다니까요. 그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자 입장에서는. 그러면 뭐 다 두리뭉실하면 뭐 <laughs> 업무도 할 게 없지 뭐. <laughs> 휴거라는 것은 망념이 움직임 그친 상태라는 거고요. 헐거라는 이제 마음을, 어떤 사람은 이제 쉬는 그 자체가 깨달음이라고 하잖아요. 망념을 쉬는 그 자체가 깨달음이라고 할 정도로 이 헐거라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이 헐거라는 것은 이제 주관과 객관이 없어진 상태를 얘기해요. 헐거라는 건. 이게 능소가, 능은 이제 주관이라고 하고 소는 객관이라고 했잖아요. 능소가 이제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육근, 육진, 육식, 육근, 육진, 육식이 다 내려놓은 상태가 돼야 돼요. 그게 진정한 반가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소유라 할 때 꼭 필요한 것만 소유하는 게 아니고 나라고 하는 것, 또 나의 것이라고 하는 게 다 능소가 사라질 때 그게 진짜 무소유예요. 스님이라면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아무리 뭐 일반 시민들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쳐더라도 그런 얘기도 하고, 이렇게도 얘기해야죠. 나와 나의 것이라는 게 다 사라질 게 무소유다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불법이지. 그럼 뭐 일반 뭐 저기 뭐 강의하는 사람하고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게 선사지.
그래서 이제 냉추추지 싸늘하게 식은 듯 그 마음을 거하라. 냉추추지 이제 거라는 것은 이제 그 분별심이 사라진 상태를 말해요. 이제 깨달았느니 어리석거니 또 범분이 성인이니 하는 이런 분별이 사라진 상태를 이제 냉추추지라 합니다. 냉추추지 이렇게 가라는 거예요. 분별심을 내려놓고 가라는 거예요. 성인이니 범분이 뭐 깨쳤니 못 깨쳤니 이런 것도 놓고 가라는 거예요. 그게 냉추추지 거라는 거예요. 또 이제 고묘 향로거 하라는 것은 이제 오래된 절의 향로처럼 그렇게 오래오래 닦아가라. 이것은 이제 향로에 재가 이제 다 사라지듯이 집착을 완전히 놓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집착이죠. 집착이 완전히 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오래된 사원의 그 향로처럼 재가 다 찍었잖아요. 그래, 요 미묘하지만 뭔가 좀 다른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일념 만년거라는 것은 이제 일념을 지켜가는 부동심을 얘기하죠. 일양전념이란 말하고도 통하고 일심불란이란 말하고도 통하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요 한 폭의 비단처럼 그렇게 올곧게 닦아가라. 1조 100년 거를 대답을 못한 거잖아요. 1조 100년 거. 1조 100년 거. 이것은 이제 어디에도 치우침 없는 그런 마음 상태를 이제 얘기한다 하거든요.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죠. 좋으니 나쁘니 뭐 비슷한 생각이죠. 여기 이제 미호성, 범성의 분별이 사라진 그런 경지도 똑같은데 치우침이 없는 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보면은 이게 뭐 똑같은 말인 것 같은데도 미묘한 차이가 있다고 이제 보는 거거든요. 그 시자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이 현태수자는 그냥 열심히 하라는 거다 이렇게만 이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차별지가 부족하잖아요. 그리고 근본지는 자기가 뭐 알았을지 몰라도 선정력도 있고 했을지 몰라도 그 차별된 그 지혜를 쓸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이제 이걸 가지고 못 깨치면은 뭐 생사자재해도 소용없다는 거죠. 그렇게 많이 보고 이제 이 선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 안목을 그렇게 중요시합니다. 이게 아느냐 모르느냐 여기 한 끗 발 차이잖아요. 그래서 뭐 행위 좀 부족하고 하더라도 차라리 안목이 있는 게 낫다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이제 선 쪽에서는. 그런 사람은 언젠가는 확철대오 한다고 보는 거예요. 안목이 나빠버리면 뭐 아무리 사람이 좋고 행을 잘해도 엉뚱한 데로 갈 수 있잖아요. 내비게이션이 틀려버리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인식을 하셨고, 그 뒤에 이제 석상스님 이제 법문이 나옵니다. 이분은 청원 행사 스님의 법손이고요. 강사성 출신이고 위산 영우 스님이 유명하잖아요. 위앙종 할 때 이제 위산 스님, 앙산 스님이 유명하거든요. 앙산 스님이 소석거라고 할 정도로 그 지혜가 대단했고, 앙산 스님은 예언을 많이 했어요. 신동력이 있어갖고. 근데 앙산 스님의 예언이 다 맞았다고 딱 기록이 또 다 나와요. 니는 어떻게 어디서 법을 틀 것이다, 뭐 죽은 뒤에까지도 얘기를 해요. 앙산 스님. 그래서 소석거라고 하고, 이 위산 스님하고 앙산 스님의 문답을 보면은 위산 스님이 질문을 하고 앙산 스님이 대답을 해요. 근데 <laughs> 앙산 스님이 제자가 가르치는 것 같아요. 항상 보면. <laughs> 스승이 묻고 제자가 대답을 하는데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틀렸다 이런 게 아니고 아 그렇구나 이래 되는 거예요. 앙산이 스승을 능가할 정도로 지혜가 뛰어나죠. 그래서 이제 이 석상 경조 스님은 대중들을 위해서 후원에서 가장 어려운 일을 했대요. 이렇게 해서 이제 뒤에 깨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옛날 큰 스님들 깨친 분들 보면은 이제 부목을 한다거나 또 이제 공양들을 한다거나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내가 업이 많아서 이렇게 못 깨치니까 일단 공덕부터 쌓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복덕이지만은 그게 무심으로 하고 무주상으로 하면 공덕이 되잖아요. 또 깨달음을 위해서 할 때 공덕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 큰 스님들은 거의 이렇게 했다니까요. 저기 저 통도사 방장 대신 원명 스님이죠. 원명 스님이 경봉 스님의 마상자실 거예요. 그 스님이 이제 원주 소임을 했는데 경봉 스님이 천하의 도원이고 그냥 한국 최고의 선지식이니까 법문만 하면 막 구름처럼 몰리는 거예요. 그냥 뭐 3,000명씩 온대요. 그럼 3,000명분의 비빔밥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제 뭐 그 원명 스님이 너무 지치고 힘드니까 당신은 수행도 못하고 참선도 못하고 맨날 밥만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다른 뭐 수자들은 거기서 법문 듣고 있고 그런데 당신은 그냥 후원해서 비빔밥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떠나려고 하니까 경봉 스님이 그 원주 소임은 팔지보살 이상 되어야 그 제대로 했다고 했대요. 그래서 그 마음을 돌려서 계속 그래서 이제 원주 소임을 살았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통도사 방장까지 되셨잖아요. 통도사 방장이 뭐 아무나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경봉 스님이 이제 그 타심통이 있고 그런 숙명통이 있고 그런 게 다 계셨나 봐요. 그래서 수행자가 오면은 다 보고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 꼼짝 말아요. 그래 다 조복을 하세요. 그리고 그 경봉 스님이 만일 염불회를 만드셨잖아요. 그게 또 극락암이고 염불 하셨어요, 경봉 스님. 그 옛날 분들은 이제 참선, 강경, 염불, 주력을 다 같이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나이가 들고 하시면은 깨친 뒤에는 염불을 하세요. 경봉 스님도 뭐 40대에 그 환경을 공부하시다가 촛불이 갑자기 막 춤출 때가 있잖아요. 파다닥 하면서 그때 깨쳤다는 거예요. 촛불이 파다닥 하는 거 보고 깨쳤으면 본원 성품을 깨쳤겠죠. 견성을 깨쳤겠죠.
촛불 이 청춘함을 벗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경봉스님이 이제 그 화엄 법문을 하고 그 전통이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잖아요. 그래 이제 이런 선사님들은 경도 중요시하고 염불도 중요시해 다 했잖아요. 이런 분들이 진짜 선지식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 부산 쪽이 그렇게 불심이 강한 것도 이제 이런 선지식들이 계속 나왔잖아요. 다른 지역하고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이제 석상영조 스님처럼 이제 스님들이 이제